안녕하세요. 미니벨로 전문점 페럴캣 바이시클입니다. 오늘은 버디 자전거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어서 이천이십육 년도 정상적으로 버디 자전거 재계약을 확정해서 이렇게 버디 소개를 드리고 있고요. 저희 매장은 버디 자전거의 확실한 개성 있는 그런 장점 때문에 십 년 넘게 버디를 주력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버디 자전거라면은 가운데 프레임을 접지 않고 프론트 서스펜션 포크랑 rear swing frame을 사용해서 매우 견고한 차체, 그리고 좋은 승차감, 높은 제조 마감, 이런 것들을 달성한 고급 미니벨로의 상징입니다. 오늘 보여드리고자 하는 모델은 버디 지브이 신형 모델인데요. 버디 자전거를 특징 있게 잘 만들어낸 그런 상징적인 새롭게 나온 모델입니다. 먼저 unfolding을 보여드릴 건데, 핸들 포스트를 올려서 레버를 잠가주시고 시트 포스트를 충분히 뽑아주시고요. 접혀져 있던 앞쪽을 조금 펼친 다음에 리어 프레임을 스윙, 마지막으로 앞쪽 포크를 빼서 그러면 버디 unfolding이 완료되고요. 버디 자전거는 접이식 미니벨로 쪽에서는 구현하기 쉽지 않은 매우 튼튼한 차체, 그리고 터프한 인상, 앞뒤 서스펜션을 통한 승차감까지 동시에 추구하는 미니벨로입니다. 그래서 프레임 형태적으로 기존에 보았던 다른 미니벨로와 확연히 다른 형태를 취하고 있고, 부품들에 있어서도 상당히 보수성을 강조하면서도 최신 기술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자전거라고 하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자전거 중에서 빨간 색깔은 전설적인 일 세대 버디 클래식, 굉장히 오래된 모델인데요. 이 모델은 아직 제가 타고 있는 자전거이고, 위쪽에 있는 자전거는 최신의 티타늄 한정판 버디 자전거입니다. 가장 아래쪽에 있는 것이 저희 샵에서 시승차로 운영하고 있는 삼 세대 버디 스탠다드 디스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세월에 따라서 한정판이 됐던 일반판이 됐던 형태가 조금 바뀌고 했지만, 기본적으로 추구하는 앞뒤 서스펜션이라던가 자전거의 강인한 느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않고 계속 잘 만들어내고 있다는 게 버디 자전거의 장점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버디 지브이 같은 경우는 버디 자전거의 특징을 가장 잘 표현해낸 그런 신모델이라 하겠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펼치는 영상을 보셨겠지만 메인 프레임에 접이 구조가 없는 형태로서 접이 자전거 태생적인 혹시라도 접이 부분이 약하면 어떡할까라는 그런 두려움을 완벽하게 구조적으로 해결한 미니벨로 자전거이고요. 특히 앞쪽에 있는 서스펜션이라던가 리어 프레임 쪽에 위치한 서스펜션에서 적절하게 도로주행 중 만나는 노면의 나쁜 진동, 충격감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있고, 특히 타이어 같은 경우는 최신의 슈발베 빌리분커스 텐월 타이어가 장착돼서 뽀송뽀송하면서도 좋은 승차감, 접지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crankset에서는 가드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최신 유행의 narrow wide 기능을 사용해서 체인이 이탈하지 않도록 폭이 좁은 잇수 그리고 넓은 잇수를 교차하게 만들기 때문에 체인 자체를 체결감 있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미국 브랜드인 스램 엑스 파이브 십 단 기어 시스템을 사용해서 거칠고 터프하게 타는 그런 라이딩에서도 기어를 잘 잡아주고 기어 범위를 확보해주는 십 단 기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핸들 포스트가 조금 특이할 만한데요. 기존의 버디 자전거는 높낮이 조절 기능만 제공했지만 이번에 새롭게 나온 버디 지브이에서는 가변 스템을 장착해서 이 부분은 볼트를 풀러서 각을 세우거나 몸쪽으로 하거나 좀 더 앞쪽으로 숙이는 등의 자세를 좀 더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동시에 핸들 포스트 높이 같은 경우도 삼 단계 조절식을 채택하기 때문에 높이도 올리고 내리고 가변 스템을 통한 거리감도 바꿀 수 있도록 개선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보셨던 버디 자전거는 핸들 높낮이 조절 기능이 있거나 없거나 이것만으로 비교를 하거나 또는 핸들의 각이 가깝게 돼 있거나 구형 모델처럼 멀게 돼 있거나 이런 형태를 선택해서 자세를 수정해야 됐고요. 최신의 버디 지브이에서는 가변 스템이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거리감까지 좀 더 세밀하게 만져줄 수 있다는 것이 이번 버디 지브이 모델의 대단한 장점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버디 지브이의 크기감을 체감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앉아 볼 건데요. 제가 키가 백칠십삼 정도 되고요. 허리에 골반뼈에서 손가락 두 마디 아래 정도를 안장 높이로 만져보면은 대략 요 정도 높이가 최적일 것이고, 가변 스템을 좀 더 올려도 되긴 하지만 저는 약간 더 스포티한 라이딩을 즐기기 때문에 이렇게 낮춰진 상태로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올랐을 때 현재 페달은 없지만 약간 까치발 되는 느낌으로 이렇게 오르게 되고, 실제 페달을 장착을 했을 때 요 느낌으로 페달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핸들을 안정적으로 약간의 riser bar 형태를 채택을 했고, 브레이크도 세미 유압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제동감은 충분합니다. 그래서 자전거를 탔을 때 안정감 있는 느낌과 터프한 느낌을 동시에 추구하는 그런 접이식입니다.